안녕하세요. 저는 더새로이 성형외과의 서운영 원장입니다. 이제 바야흐로 100세 시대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름 펴는 시술이나 수술들에 대한 간략한 설명과, 그리고 우리가 평생 해야 되는 어떤 비용 계산 이런 것에 대해서 간략히 오늘 설명해 드리는 자리입니다. 먼저 우리가 주름 펴는, 요즘 제일 관심 많으시죠? 주름 펴는 시술 중에서 가장 간단한 필러를 예를 들면요. 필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1년 정도에 한 번씩 하는 걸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당 평균적으로 한 100만원 정도의 시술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우리가 1년 동안 1년에 한 번씩 한다고 계산했을 때 50세부터 100세까지 계산하면 총 50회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평생 주름 피는 필러를 했을 때, 얼굴 전체 필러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얼굴 전체 필러를 했을 때 보통 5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요즘 또 관심 많으시죠? 실리프팅. 우리가 실리프팅의 주기는 정상적으로 한 2년 정도, 2년에 한 번씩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역시 실리프팅도 비용은 한 150만원 정도 평균적으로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2년에 한 번씩이니까 50세부터 100세까지 25회로 계산했을 때 약 3,750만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리프팅의 끝판왕이겠죠? 안면거상. 안면거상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거의 반영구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위별로 우리가 중안면, 하안면, 목 이렇게 봤을 때는 부위별로 약 300만원 정도. 그리고 모든 분들이 세 부위를 하시는 거, 세 부위가 꼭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한 두 부위 정도를 하신다고 보면 보통은 저희가 500만원 정도.
500에서 600만 원 정도겠죠. 이 정도의 비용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우리가 주름 펴는 시술이나 수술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해드렸고요. 물론 뭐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먼저 필러는 가장 부작용이 적은 시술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회복기간이라든가 우리가 일상에 복귀하는 시간이 가장 짧은 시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필러보다는 조금 더 회복기간이나 붓기가 조금 더 오래가지만 그래도 역시 실리프팅도 그나마 회복기간이 좀 빠른 시술에 포함이 되겠죠. 그렇게 되고, 그리고 실리프팅의 장점은 뭐 필러 자체는 뭔가를 채우면서 우리가 주름을 펴는 그런 역할이라 사실은 우리가 주름 펴는 시술에 아주 특화된 건 아니지만 실리프팅은 우리가 주름 펴는 데는 탁월한 시술이겠죠. 뭐 단점은 우리가 영구적이지 않다. 한 2년 정도에 한 번씩 해야 된다는 단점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안면거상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가장 큰 수술이죠. 우리가 보통 수술에 비해서는 조금 큰 수술이고, 그리고 안면거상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시술들에 비해서는 회복기간이 좀 더 오래 걸리겠죠. 그런 단점은 있지만 한번 고생하시고 나면 거의 반영구적이다. 뭐 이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저희가 리프팅에 대한 설명을 쭉 해드렸고요. 사실은 뭐 이런 시술들도 중요하지만 본인 스스로 일상생활의 관리가 좀 더 중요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충분한 영양분 섭취라든가 아니면 꾸준한 운동이라든가 건강관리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요즘 100세 시대를 맞이해서 안티에이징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모든 분들에게 이런 시술들이 다 필요한 건 아닙니다. 각각 개인에 맞는 철저한 그리고 상담과 그리고 환경에 맞춰서 시술과 수술을 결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